상이의 로그, 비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상이의 비로그 15번째 시간입니다. 네, <laughs> 그동안 잘 사셨나요? 오늘은 상이의 비로그 12번째 책, 바로 쉬하오이 박사님의 지금 나를 위로하는 중입니다. 이 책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 책 같은 경우는 이 하단의 문장 때문에 읽게 됐는데요. 나를 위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다. 네, 요 문장 때문에 혹해서 구입해서 읽게 된 책입니다. 일단 이 책을 지은 쉬하오이 박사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탁월한 상담심리 전문가, 국립타이완 사범대학 박사이자 동대학 일반교육센터 부교수이시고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동시에 병원 및 지역사회 커뮤니티에서 심리상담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책 같은 경우는 심리학자인 쉬하오이 박사님의 시각으로 돌아가서 쓴 것으로 자신의 생생한 경험과 실제 내담 사례를 통해 독자가 자신의 감정을 더욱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쓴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조금 편안하게 잘 읽게 된 책이고요. 무엇보다 실제 사례이기도 하지만 저하고 비교를 하면서 막 맞장구도 치고 그래, 그래, 아, 내가 이랬었구나, 아, 이 사람이 이런 것은 이런 심리 효과 때문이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무엇보다 나 자신을 조금 토닥거려 줄 수 있는, 정말 여기 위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사람, 네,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이 책을 번역한 최인혜 번역가님의 그 옮긴이의 글에 적힌 글이 있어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총 34가지의 심리효과를 담고 있는데 그 중에서 34가지의 심리효과가 전부 자신에게 해당되지는 않을 것이다. 다만 그중 한두 가지라도 스스로의 인생을 조금 더 너그럽게 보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이 말처럼 저 역시도 제 자신을 좀 바라보고 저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 책입니다. 오늘은 이 책, 지금 나를 위로하는 중입니다. 이 책을 가지고 34가지 중에서 두 가지의 심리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실 거죠?
첫 번째로 나눠볼 심리효과는 바로 얼룩 효과입니다. 얼룩. 얼룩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를까요? 저 같은 경우는 막 신경이 쓰이고 제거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먼저 떠올랐어요. 특히 제거라는 단어가 먼저 떠올랐는데 그 이유가 예를 들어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요거 여드름이 올라와서 이렇게 얼룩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막 제거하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 막 감추려고 컨실러를 찾아봤는데 오늘따라 컨실러가 없었네요. 네, 어찌되었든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얼룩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정의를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룩. 얼룩의 사전적 정의는 본 바탕에 다른 빛깔의 점이나 줄 따위가 뚜렷하게 섞인 자국이라고 합니다. 뚜렷하게 섞인 자국. 본 바탕에 원래부터 있었던 건 아니니깐요. 이거는 며칠 전부터 생긴 것처럼 후천적으로 생긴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 얼룩은 없애고 싶고 신경이 쓰이고 조금 부정적인 감정이 섞인 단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얼룩을 검색했을 때 자동 완성이라고 하나요? 거기에 얼룩 제거제, 흰옷 얼룩 제거, 얼룩 제거제 추천, 커피 자국, 커피 얼룩 이런 것들이 뜨더라고요. 그렇다라는 것은 후천적으로 생긴 이 얼룩을 없애고 싶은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 그렇게 후천적으로 생긴 얼룩이 아니라 선천적인 얼룩, 즉 타고난 얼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얼룩 효과가 뭘까, 이 정의는 어떤 것인지 227페이지에 나온 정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얼룩 효과는 바꿀 수 없는 타고난 특징을 감추려고 과도하게 포장하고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꾸미다 라고 써 있습니다. 바꿀 수 없는 타고난 특징, 이 타고난 얼룩을 책에서는 콤플렉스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거에 대한 예시 읽어드리겠습니다. 223쪽에서 224쪽 내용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박사님 친구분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박사님 친구분 같은 경우는 얼굴은 잘생겼지만 머리가 크고 몸이 마르고 그래서 비율이 맞지 않아서 어릴 때부터 거울 보는 것을 되게 싫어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피부까지 햇볕에 잘 타는 그런 거라 늘 까무잡잡해서 더더욱 자신감이 바닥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친척 어른이 그를 지목해서 놀리고 그 친구분의 가정 형편, 어려운 가정 형편을 끌어다가 쓸모없는 놈, 그리고 막 조롱하고 나중에는 일자리 못 찾으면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애 뒤치다꺼리 좀 해줘 라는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을 봤을 때 굉장히 화가 좀 났어요. 어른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어린아이에게 이런 막말을 할 수가 있는지 조금 화가 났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분 같은 경우는 이 자신의 타고난 얼룩, 이것과 함께 위축되어서 살았지만 자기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언젠가부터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몸을 만드니 비율이 좋아지고, 그리고 책을 끼고 살다시피 하면서 내면을 채우고, 그러다 보니 이 자신감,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조롱하는 그 시선에 위축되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였다고 하네요. 이 사례를 봤을 때 친척 어른이 이 친구분에게 이야기한 거를 되게 좀 많이 화가 나기도 했지만, 만약 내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면 저는 오히려 더 자존감이 하락됐을 것 같고 더 소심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분명 여기 자세히는 나오지 않았어요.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 대해서는. 그 어려운 과정을 견뎌냈기에 지금은 몸도 좋아지고 내면을 꽉 채운 그런 현재의 결과가 나왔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더욱 공감되었었던 이유는 사실 저 역시도 많은 콤플렉스가 있고 그 중에서 가장 큰 콤플렉스가 사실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가진 건데, 사실 제 눈을 보면 오른쪽 왼쪽 흰자가 살짝 다르죠. 색깔이. 얼룩이 보이시죠? 여기 얼룩. 흰자에 얼룩이 있어요. 파란 눈이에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흰자가 파란색이어서 무슨 병이 있는 거 아닌가, 혹은 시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라면서 부모님이 되게 전전긍긍 하셨었다고 해요. 근데 다행히 병원에서는 시력에 문제가 없다라고 했었고, 지금도 여전히 시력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저는 이거를 인지하지 못했다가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알게 되었어요. 아, 내 눈이 되게 독특하구나, 특이하구나. 그래서 조금 눈을 마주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두려웠었어요. 그 에피소드가 하나가 초등학교 4학년 때 기억이 있거든요. 친구들이랑 다툼이 있잖아요. 근데 저를 놀렸던 친구가 이 파란 눈 외계인아, 이 흰자에 먹물 풀었냐? 너 눈에 멍들었냐? 막 이렇게 저를 놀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대판 싸웠던 기억이 있는데, 사소한 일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이후로 사실 그 싸움이 있는 이후로 더 눈을 마주보고 이야기하는 게 부끄러웠고 그것 때문에 더 성격이 소심해진 부분도 있었어요. 괜히 부모님을 원망도 했었고, 그리고 이렇게 태어난 게 내 죄지 뭐 내 탓이지 그러면서 저 스스로를 굉장히 원망하고 자책하고 상처를 엄청 줬었어요. 이게 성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였고, 물론 그 친구만의 잘못은 아니에요. 초등학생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저 역시도 사실 그 친구를 놀렸던 기억이 있어서 저도 상처를 받았지만 그 친구도 상처를 받았을 테니까요. 참 미안함이 드는 에피소드입니다. 그것은 어릴 때만의 일이 아니라 사실 성인이 되어서도 제가 하고 싶은 일, 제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이 눈이 컴플렉스가 되었던 적이 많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일과 조금 멀어지기도 했지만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나는 되게 독특하다, 난 특별하다. 그래서 사람을 만났을 때 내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야, 나 있지. 나 그 되게 흰자가 파란색인 친구 만났다? 이렇게 특별하게 저를 기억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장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나도 되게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언젠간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장애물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특별하니까 더 기억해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받아들이는, 인정하는 게 되다 보니 이 얼룩이 더 이상 감추고 싶고 막 이거를 없애고 싶고 원망하고 이런 감정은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물론 이 얼룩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데 사실 얼마 안 됐어요. 고작 4년? 3년? 4년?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듯 여러분도 혹시 여러분만의 얼룩을 갖고 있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마 누구나 이 얼룩, 이 컴플렉스를 갖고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박사님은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225쪽 내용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한때 나를 위축되게 만들었던 그 얼룩이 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점을 깨닫게 될 것이다. 굳이 가릴 필요도 없고 오히려 얼룩 때문에 더 특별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맞아요. 이 얼룩은, 이 타고난 얼룩은 우리의 잘못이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 얼룩이 오히려 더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적, 외적 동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타고난 얼룩을 인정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얼룩이 있지만 내가 특별해질 수 있는 얼룩이지 않을까? 얼룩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만큼 원망하고 자책하고 사는 것은 굉장히 씁쓸한 삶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살아야 해요? 그쵸? 잘못한 것은 당연히 벌을 받아야 된다고 해요. 이 책에도 나와 있어요. 잘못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되지만 얼룩이 있는 사람은 잘 가리는 법을 배우면 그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스스로, 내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지 말고 내가 나를 좀 존중해주는 이 타고난 얼룩을 받아들이고 조금 좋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보면 어떨까요? 왜냐면 우리는 그만큼 귀한 존재이잖아요. 그쵸? 두 번째 심리효과는 첨가물 효과입니다. 첨가물 효과. 첨가물 효과에 대한 정의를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첨가물 효과란 상대의 어떤 행동이 나의 어떤 행동을 유발하고 나의 어떤 말이 상대의 어떤 반응을 이끌어낸다. 이것이 첨가물 효과 정의입니다. 좋은 말을 건네면 좋게 돌아오고 안 좋은 말을 건네면 안 좋게 돌아오고, 이렇게 서로 상호 작용을 하는 그런 심리 효과인데, 작용 반작용이 저는 먼저 떠올랐어요. 그리고 어릴 때 그런 경험 있으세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손목 때리기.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하지만 이게 감정이 실리게 되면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찌되었든 이 첨가물 효과라는 파트를 봤을 때 딱 그것이 먼저 떠올랐고요. 그리고 이런 행동뿐만이 아니라 말에 어떤 감정을 담느냐에 따라서 상대의 반응, 내 반응이 다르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상대에게 좋은 말을 건넸는데 상대의 반응이 안 좋게 돌아올 때 혹은 무반응일 때, 이런 난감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상대의 성격이 원래 감정 기복이 심한 편이라면, 혹은 상대가 그날따라 회사에서 좋지 않은 일이 있었다면, 그렇다면 나는 좋은 말을 건넸지만 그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반응을 할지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왜? 내가 상대의 마음까지 정할 수는 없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첨가물에 있어서 선천적 첨가물과 후천적 첨가물 두 가지로 쉬하오이 박사님은 나누고 있는데요. 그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관계의 첨가물에 두 종류가 있음을 알게 되었다.
첫째는 선천적 첨가물로 성격 특성이나 내면적 불안, 개인의 갈망 등을 들 수 있고, 두 번째는 후천성이 강한 첨가물이다. 업무 스트레스, 원가족과 인척 관계에서 비롯된 스트레스 등이 그 예다. 그쵸. 특히 선천적인 첨가물 같은 경우, 그런 성격 같은 경우는 아, 이 사람 이런 사람이었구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고 혹은 내가 바라보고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의 문제가 발생하는 것들이 후천적 첨가물인 것 같아요. 내가 기분이 안 좋다고 상대에게 막대해버리면 상대 역시 나한테 막대할 수 있는 거고, 결국 그렇게 되면 소중한 이런 관계가 어그러질 수 있는 거잖아요. 특히 친구 사이, 연인 사이, 부부 사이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말 한마디 혹은 행동 한마디에 있어서 조심스럽게 그리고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쉬하오이 박사님은 수년간의 결혼 생활을 통해 본인이 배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89페이지 내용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행동, 모든 관계의 배후에는 반드시 나름의 독특한 맥락이 있다. 그 맥락을 발견하고 읽을 줄 알아야 한다. 그뿐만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며 자신이 관계에 어떤 첨가물을 넣었는지 발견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래야 저 사람 왜 저래? 라는 답이 없는 질문과 고통스러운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은 단순하지 않고 복잡하잖아요. 나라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 같은 사람들도 있고 여러분에서도 또 다른 여러분 같은 성격도 있고, 이러한 성격끼리 부딪혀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더 시너지 효과 낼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이러한 성격이 부딪혀서 내가 소중한 사람한테 돌을 던질 수도 있는 거고, 혹은 더 관계가 돈독해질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어떠한 첨가물을 넣었느냐에 따라서 관계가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데, 사실 이 챕터에서는 부부관계에 있어서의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내가 나에게 어떠한 첨가물을 들이붓고 있을까라는 관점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에게 어떠한 말을 자주 하나요? 예를 들어, 나는 왜 이러지? 아, 나 이것밖에 안 돼? 아, 나 이것도 못해? 아, 그럼 그렇지, 나 따위가. 아휴, 인생 부질없다. 등등. 이러한 이야기를 내 스스로에게 하면서 독을 들이붓고 있나요? 아니면 역시 나는 할 수 있었어. 역시 난 잘해. 그래, 그럼 그렇지. 난 능력이 있는데 내가 가진 거에 감사하고, 더 좋은 일이 올 거야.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아무래도 전자가 좀 많을 것 같아요. 남들에게는 되게 관대한데 나에게 굉장히 엄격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쵸? 남들에게는 힘이 되는 말, 좋은 말, 조언, 격려 이런 거, 화이팅! 할 수 있어! 이런 거 하면서 정작 나에게는 내 스스로를 원망하고 자책하고 상처 주는 말, 이러한 말을 굉장히 많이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왕 첨가할 거면 나에게 해주는 말이라면, 야, 오늘은 이것밖에 못했지만 내일은 이것보다 좀 더 할 거고 넌 분명히 잘 해낼 수 있어. 괜찮아. 오늘 하루 잘 살았어. 오늘 하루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해. 이러한 좋은 말을 나에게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여러분은, 당신은 너무나 이 세상에서 귀한 존재이니까요. 그리고 사랑스러운 존재잖아요. 그쵸? 지금까지 쉬하오이 박사님의 지금 나를 위로하는 중입니다. 이 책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34가지 심리효과 중에 2개, 얼룩 효과와 첨가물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세요? <laughs> 삶의 굴곡이 심하든 심하지 않든 누구나 이러한 아픔과 상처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타인에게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만약 내가 받아주지 못한다면 그냥 흩날리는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 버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나라는 사람이 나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스스로를 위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218쪽에 나와 있는 내용 읽어드릴게요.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사람을 이미 만났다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한 일이다. 그러나 만나지 못했다 해도 괜찮다. 이 역시 정상이다. 사실 우리 곁에는 이미 나를 잘 이해하고 조건 없이 받아들여줄 사람이 있다. 바로 나 자신이다. 나의 마음속 상처받은 아이를 보듬으며 함께 성장할 방법과 인내를 배우고 길러야 한다. 그래야 인생의 주도권을 내 손에 쥘 수 있다. 그쵸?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이잖아요. 그 인생을 씁쓸하게 보내고 싶진 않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 행복하게 보내고 싶지 씁쓸하게 보내고 싶진 않아요. 왜? 나는, 여러분은, 우리는 귀한 존재이고 존중받아야 할 사람들이니까요. 나누고 싶은 심리 효과가 몇 가지 더 있어서 다음 영상도 이 책 지금 나를 위로하는 중입니다. 이 책으로 다음 영상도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네. 그때까지 우리 귀하고 소중한 너나들이님들, 그때까지 잘 살자요.